그 밤 이후 모든 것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김민수는 육십칠 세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마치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는 것 같은 설렘을 느꼈습니다. 아내 정미영과의 관계에서 실패를 경험했지만 그것이 오히려 둘 사이의 벽을 허물어뜨리는 계기가 되었던 것입니다. 수십 년간 쌓여온 침묵의 벽이 하룻밤 사이에 무너지면서 그들은 서로를 다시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민수는 그날 밤을 떠올리며 가슴 깊은 곳에서 올라오는 따뜻함을 느꼈습니다. 실패했다고 생각했던 순간이 실제로는 새로운 시작의 신호탄이었던 것입니다. 미영이 먼저 손을 내밀었을 때 그 작은 손길에서 오십 년 세월의 무게와 함께 여전히 살아있는 사랑을 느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서로에 대한 깊은 이해와 받아들임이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몸은 예전 같지 않았지만 마음만은 오히려 더 깊어진 것 같았습니다. 젊었을 때는 육체적인 관계에만 집중했다면 이제는 정신적이고 감정적인 연결의 중요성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날 이후 민수는 매일 아침 눈을 뜨면서 미영의 얼굴을 바라보는 것이 습관이 되었습니다. 주름이 깊어진 얼굴이었지만 그 안에서 처음 만났던 스물다섯 살 미영의 모습을 여전히 찾을 수 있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외모는 변했지만 그녀의 본질은 변하지 않았다는 것을 새삼 깨달았습니다. 부엌에서 설거지를 하는 미영의 뒷모습을 보며 민수는 그동안 자신이 얼마나 많은 것을 당연하게 여겼는지 반성했습니다. 매일 차려주는 밥상, 깨끗하게 정리된 집, 조용히 뒤에서 지켜봐주던 따뜻한 시선들. 이 모든 것이 미영의 사랑의 표현이었는데 그는 그것을 제대로 알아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봄이 깊어가는 어느 날 오후, 민수는 텃밭에서 돌아오는 길에 꽃집에 들렀습니다. 그곳에서 미영이 좋아하던 분홍색 장미를 발견했습니다. 젊었을 때 처음 선물했던 꽃과 같은 종류였습니다. 꽃집 주인에게 가장 싱싱한 것으로 한 다발을 부탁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민수의 마음은 마치 첫 데이트를 앞둔 청년처럼 두근거렸습니다. 이런 감정을 느낀 것이 얼마나 오래되었을까요? 결혼 초기에도 이렇게 설레었던 기억이 났습니다. 그때는 작은 선물 하나에도 며칠을 고민하고 준비했었는데 언제부터인가 그런 마음을 잃어버리고 살았던 것 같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면서 민수는 꽃을 등 뒤로 숨겼습니다. 미영은 거실에서 뜨개질을 하고 있었습니다. 돋보기를 쓴 채 정성스럽게 바늘을 움직이는 모습이 평화로워 보였습니다. 그 모습을 잠시 바라보다가 민수는 조심스럽게 다가갔습니다. 당신 아직도 뜨개질을 그렇게 잘하네요. 미영은 고개를 들어 민수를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표정이 평소와 다르다는 것을 느꼈나 봅니다. 무슨 일이에요? 웃고 있는 얼굴이 이상해요. 민수는 웃으며 등 뒤에 숨겨두었던 장미꽃을 꺼냈습니다. 그냥 당신이 좋아할 것 같아서요. 미영의 눈이 동그랗게 커졌습니다. 언제 이런 걸 준비했어요? 얼굴이 빨갛게 달아오르는 것이 마치 처녀 같았습니다. 꽃을 받아든 미영의 손이 살짝 떨리는 것을 민수는 놓치지 않았습니다. 고마워요. 정말 오랜만이네요. 이런 선물 받는 게 그녀의 목소리에는 감동이 묻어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식사는 평소와 달랐습니다. 식탁 중앙에 놓인 분홍색 장미꽃이 분위기를 바꿔놓았습니다. 미영은 평소보다 정성스럽게 음식을 준비했고 민수는 그녀의 요리를 하나하나 칭찬했습니다. 이 된장찌개 정말 맛있네요. 비법이 뭐예요? 별거 아니에요. 그냥 정성껏 끓인 거예요. 하지만 미영의 얼굴에는 기쁨이 가득했습니다. 오랜만에 들어보는 남편의 칭찬이었기 때문입니다. 식사 후 설거지를 하는 미영 옆에서 민수는 그릇을 닦아 주었습니다. 예전에는 식사 후 바로 안방으로 들어가 텔레비전을 보는 것이 일상이었는데 이제는 아내와 함께하는 시간이 소중하게 느껴졌습니다. 설거지를 마치고 둘은 거실 소파에 나란히 앉았습니다. 텔레비전을 켜놓았지만 내용에 집중하지는 않았습니다. 대신 서로의 하루 일과를 나누며 대화를 나눴습니다. 오늘 경로당에서 박할아버지가 재미있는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민수는 그날 들었던 이야기를 미영에게 들려주었습니다. 미영도 동네 부인들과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했습니다. 이렇게 대화를 나누는 것이 얼마나 오래되었을까요? 서로의 일상을 공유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가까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밤이 깊어가자 민수는 용기를 내어 미영의 손을 잡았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이내 익숙해졌습니다. 손을 잡고 있으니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당신 손 아직도 부드럽네요.
미영은 쑥스러운 듯 웃었습니다. 나이 들어서 거칠어졌는데요. 아니에요. 여전히 예쁘고 따뜻해요. 그날 밤 잠자리에서 민수는 미영에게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당신, 우리 이제 좀 더 가까워져 볼까요? 미영은 잠시 망설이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서두르지 말아요. 천천히 해요. 민수는 약속했습니다. 물론이죠. 당신이 편한 대로 해요. 그들은 서로를 껴안고 누웠습니다. 젊었을 때처럼 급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서로의 온기를 느끼는 것만으로도 충분했습니다. 미영의 머리카락을 쓰다듬으며 민수는 생각했습니다. 이런 평온함이 진짜 행복인 것 같다고. 성급한 욕망보다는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민수는 평소보다 일찍 일어나 미영을 위해 아침을 준비했습니다. 서툴렀지만 정성스럽게 계란 후라이를 만들고 토스트를 구웠습니다. 커피도 미영이 좋아하는 연한 맛으로 내렸습니다. 미영이 일어나 부엌으로 나왔을 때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이게 뭐예요? 당신이 아침을 준비했어요. 가끔은 제가 해드리고 싶었어요. 맛있게 드세요. 미영은 감동받은 표정으로 식탁에 앉았습니다. 계란 후라이는 약간 탔고 토스트는 조금 딱딱했지만 그녀에게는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아침 식사였습니다. 고마워요. 정말 맛있어요. 미영의 말에 민수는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이런 작은 일로도 아내를 기쁘게 할 수 있다는 것이 신기했습니다. 며칠 후 민수는 도서관에서 노년기 부부관계에 관한 책을 빌려왔습니다. 집에서 혼자 읽으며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신체적 변화는 자연스러운 것이며 이를 받아들이고 새로운 방식으로 친밀감을 표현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또한 대화의 중요성, 서로에 대한 이해와 배려, 그리고 무엇보다 인내심을 가지고 서로를 기다려주는 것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민수는 이 내용들을 미영과 함께 나누고 싶었습니다. 저녁 식사 후 민수는 책을 꺼내 보였습니다. 이런 책을 읽어봤는데 우리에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함께 읽어볼까요? 미영은 처음에는 부끄러워했지만 이내 관심을 보였습니다. 그래요. 함께 읽어봐요. 우리에게 필요한 이야기일 것 같아요. 그들은 매일 저녁 조금씩 책을 읽으며 서로의 생각을 나눴습니다.
책에서 제안하는 다양한 방법들을 시도해보기도 했습니다. 서로의 몸을 마사지해주기, 함께 산책하기, 손을 잡고 대화하기 등 작은 것들부터 시작했습니다. 이런 활동들이 그들의 관계를 점점 더 가깝게 만들었습니다. 어느 날 미영이 민수에게 말했습니다. 당신, 요즘 많이 달라졌어요. 웃음도 많아지고 표정도 밝아졌어요. 민수도 같은 생각이었습니다. 당신도 그래요? 예전보다 훨씬 아름다워 보여요. 서로를 바라보며 웃는 그들의 모습에는 새로운 활력이 넘쳤습니다. 한 달 후, 민수와 미영은 처음으로 함께 여행을 떠났습니다. 결혼 후 아이들 때문에, 일 때문에 미루고 미뤄왔던 여행이었습니다. 목적지는 제주도였습니다. 젊었을 때 신혼여행으로 가고 싶었지만 경제적 여유가 없어 포기했던 곳이었습니다. 이제서야 그 꿈을 이룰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공항에서 비행기를 기다리는 동안 민수는 미영의 손을 잡았습니다. 설레네요. 정말 오랜만의 여행이에요. 미영도 들뜬 표정이었습니다. 나도 그래요. 마치 젊어진 기분이에요. 제주도에 도착해서 그들은 해변을 걸었습니다. 파도 소리를 들으며 모래사장을 거니는 것이 이렇게 로맨틱할 줄은 몰랐습니다. 민수는 미영을 위해 조개 껍질을 주어 목걸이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서툴렀지만 정성이 담긴 선물이었습니다. 미영은 그 목걸이를 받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고마워요. 정말 예뻐요. 호텔에서의 첫날 밤, 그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대화를 나눴습니다. 이렇게 둘만의 시간을 갖는 것이 얼마나 오래되었을까요? 아이들이 어렸을 때는 항상 바빴고, 아이들이 자란 후에는 서로에 대한 관심이 줄어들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달랐습니다. 서로만을 위한 시간이 이렇게 소중할 줄 몰랐습니다. 당신과 함께 있으니 정말 행복해요. 민수의 말에 미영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나도 그래요. 이런 시간이 더 많았으면 좋겠어요. 여행 둘째 날, 그들은 한라산을 오르기로 했습니다. 나이를 생각하면 무리일 수도 있었지만 함께라면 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등산로를 오르며 민수는 미영의 손을 잡아주었습니다. 힘들면 언제든지 말해요. 천천히 가면 돼요. 미영도 민수를 격려했습니다. 당신도 무리하지 마세요. 우리 나이에 맞게 천천히 가요. 정상에 오르지는 못했지만 중간 지점에서 바라본 제주도의 풍경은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벤치에 앉아 도시락을 먹으며 그들은 대화를 나눴습니다. 이런 추억을 만들 수 있어서 정말 좋아요. 민수의 말에 미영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여행을 자주 다녀요. 우리에게 남은 시간을 더 의미 있게 보내요. 여행에서 돌아온 후 그들의 일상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매일 아침 함께 산책을 하고 저녁에는 차를 마시며 대화를 나누는 것이 습관이 되었습니다. 주말에는 가까운 곳으로 나들이를 가기도 했습니다. 이런 작은 변화들이 그들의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미영이 민수에게 말했습니다. 당신, 우리 이제 정말 행복한 것 같아요. 예전에는 같은 집에 살면서도 마음이 멀었는데 이제는 정말 가까워진 것 같아요. 민수도 같은 생각이었습니다. 그래요. 이제야 진짜 부부가 된 것 같아요. 나이가 들어서 이런 행복을 느낄 줄은 몰랐어요. 몇 달 후, 민수와 미영은 부부상담센터에서 진행하는 노년기 부부 프로그램에 참여했습니다. 비슷한 나이의 부부들과 함께 서로의 경험을 나누고 전문가의 조언을 듣는 시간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다른 사람들 앞에서 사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이 부끄러웠지만 이내 편안해졌습니다. 모든 부부들이 비슷한 고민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프로그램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서로의 장점을 찾아 말해주는 시간이었습니다. 민수는 미영의 장점을 하나씩 말했습니다. 당신은 항상 인내심이 많아요. 어떤 어려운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가족을 지켜왔어요. 그리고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누구든지 당신을 만나면 편안함을 느껴요. 미영도 민수의 장점을 말했습니다. 당신은 책임감이 강해요. 가족을 위해서라면 어떤 희생도 마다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지금은 더 다정해졌어요. 나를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정말 고마워요. 서로의 장점을 말하며 그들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동안 당연하게 생각했던 것들이 실제로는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프로그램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민수는 미영에게 말했습니다. 오늘 정말 의미 있는 시간이었어요. 당신의 마음을 더 잘 알게 된 것 같아요. 미영도 같은 생각이었습니다. 나도 그래요. 앞으로도 이렇게 서로를 이해하려고 노력해요. 계절이 바뀌어 가을이 되었습니다. 민수와 미영은 단풍 구경을 위해 설악산으로 여행을 떠났습니다. 산속의 단풍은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빨간색, 노란색, 주황색으로 물든 나무들이 마치 그림 같았습니다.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며 그들은 감탄사를 연발했습니다. 정말 아름답네요. 이런 풍경을 함께 볼 수 있어서 행복해요. 민수의 말에 미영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나도 그래요. 당신과 함께라서 더 아름다워 보여요. 정상에서 바라본 풍경은 더욱 장관이었습니다. 끝없이 펼쳐진 단풍 바다를 보며 그들은 서로를 껴안았습니다. 이런 순간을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해요. 민수의 말에 미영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나도 그래요. 이런 행복이 있을 줄 몰랐어요. 호텔에서의 그날 밤, 그들은 서로를 더욱 깊이 사랑했습니다. 젊었을 때와는 다른 방식이었지만 오히려 더 깊은 만족감을 느꼈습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이 육체적인 결합보다 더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그들은 호텔 근처의 작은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며 대화를 나눴습니다. 어제 밤 정말 행복했어요. 민수의 말에 미영은 수줍게 웃었습니다. 나도 그래요. 이런 행복이 계속되었으면 좋겠어요. 겨울이 되자 민수와 미영은 새로운 취미를 시작했습니다. 함께 요리교실에 다니기 시작한 것입니다. 처음에는 서툴렀지만 함께 배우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이탈리아 요리, 중국 요리, 일본 요리 등 다양한 요리를 배웠습니다. 집에서 배운 요리를 해먹는 것도 즐거웠습니다. 민수는 미영이 요리하는 모습을 도우며 행복함을 느꼈습니다. 함께하는 모든 일이 즐거웠습니다. 어느 날 저녁, 그들이 함께 만든 파스타를 먹으며 민수는 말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함께 요리할 줄 몰랐어요. 정말 재미있어요. 미영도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나도 그래요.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이 이렇게 즐거울 줄 몰랐어요. 당신과 함께라서 더 재미있는 것 같아요. 요리교실에서 만난 다른 부부들과도 친해졌습니다.
함께 식사를 하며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이 즐거웠습니다. 비슷한 나이의 부부들이 모여 웃고 떠드는 모습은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모두들 새로운 것을 배우며 활력을 찾아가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민수와 미영도 그런 부부 중 하나가 되어 있었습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새로운 것을 시작할 수 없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이제야 진짜 자신들을 위한 시간을 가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새해가 되자 민수와 미영은 새로운 계획을 세웠습니다. 올해는 더 많은 여행을 다니고 새로운 취미도 시작하고 무엇보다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는 시간을 갖기로 했습니다. 첫 번째 여행지는 경주였습니다. 역사적인 유적지들을 둘러보며 그들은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불국사와 석굴암을 보며 조상들의 지혜에 감탄했습니다. 천년의 시간을 견뎌온 문화재들을 보며 자신들의 사랑도 그렇게 오래 지속되기를 바랐습니다. 첨성대 앞에서 사진을 찍으며 민수는 미영에게 말했습니다. 우리도 이 첨성대처럼 오래오래 함께해요. 미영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래요. 백년해로 하자고 했잖아요. 아직 갈 길이 멀어요. 경주에서의 마지막 밤. 그들은 호텔방에서 서로를 바라보며 대화를 나눴습니다. 이런 여행을 더 자주 다녀요. 세상에는 아직 보지 못한 아름다운 곳들이 많아요. 민수의 제안에 미영은 기꺼이 동의했습니다. 그래요. 건강한 동안 많이 다녀요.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이제 알겠어요. 그날 밤 그들은 서로를 더욱 깊이 사랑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사랑의 의미가 더 깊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단순히 육체적인 결합이 아니라 정신적이고 감정적인 일체감을 느꼈습니다. 서로의 존재 자체가 위로가 되고 힘이 되었습니다. 봄이 다시 찾아왔습니다. 민수와 미영이 새로운 관계를 시작한 지 일 년이 지난 것입니다. 그들은 이 특별한 날을 기념하기 위해 처음 데이트했던 공원으로 나들이를 갔습니다. 벚꽃이 만발한 공원의 모습은 오십 년 전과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벤치에 앉아 벚꽃을 바라보며 그들은 지난 일 년을 돌아보았습니다. 정말 많은 일이 있었네요. 이렇게 행복해질 줄 몰랐어요. 민수의 말에 미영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나도 그래요. 나이가 들어서 이런 사랑을 느낄 줄 몰랐어요. 당신 덕분이에요. 서로를 바라보며 그들은 웃었습니다.
주름이 깊어진 얼굴이었지만 그 안에는 젊음이 넘쳤습니다. 사랑이 그들을 젊게 만들어준 것입니다. 공원을 산책하며 그들은 손을 잡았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이 그들을 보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나이든 부부의 다정한 모습이 보기 좋았나 봅니다. 민수와 미영도 그런 시선을 느끼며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자신들의 사랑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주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민수는 미영에게 말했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함께 늙어가요? 서로를 더 사랑하며 행복하게 살아요. 미영은 민수의 손을 꼭 잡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래요. 우리에게 남은 시간을 더 의미 있게 보내요. 서로가 있어서 정말 행복해요. 그날 밤 잠자리에서 민수와 미영은 서로를 바라보며 대화를 나눴습니다. 일 년 전 우리가 이렇게 될 줄 알았을까요? 민수의 질문에 미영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전혀 몰랐어요. 그때는 정말 절망적이었는데 이제는 매일이 행복해요. 인생이 이렇게 바뀔 수 있다는 게 신기해요. 민수도 같은 생각이었습니다. 포기하지 않아서 다행이에요. 만약 그때 포기했다면 이런 행복을 느끼지 못했을 거예요. 그들은 서로를 껴안고 잠이 들었습니다. 내일 또 어떤 행복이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하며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사랑이 끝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더 깊고 성숙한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시간이 주어진 것이었습니다. 민수와 미영은 그것을 깨달았고 남은 인생을 더욱 의미 있게 살아가기로 다짐했습니다. 그들의 사랑은 이제 막 시작된 것 같았습니다. 앞으로 얼마나 많은 아름다운 순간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가 되었습니다.